현호 형, 이게 하죠?
<clears throat> 당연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 저 룬 잘못 들었어요.
아! 뭔데?
근데 요즘 그 여진 안 좋아요, 파이크가. 그 여진이 약간 바뀌었잖아요. 그 이후로 파이크 장인들도 포식자 들던데요? 아마도?
알았어, 믿어볼게.
아, 아마도요.
내가 살아남은
파이크, 나이스. 정글이 좋아하겠지, 이러면? 아래 거? 아,
가엔나 비리디.
이래 뺏기겠는데요?
평화가 함께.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라인은 좋아요.
우리가 퍼블인가?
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을 노려.
어, 네.
아, 근데 트레이너 풀 안 쓰고 죽지 않았나?
안 써도 죽겠는데, 저희가 라인이 좋아가지고,
아, 그 딱콩 처음에 맞은 게 존나 아프긴 해. 그거 아니었으면 안 죽었어.
여기 와대요.
<clears throat>
제이의 피부가 내게 제이의 삶을 허락했지. 당연시여기지 집중하세요. 올 테면 와봐라. 우린 진짜다.
아, 지금 싸움이 약간 좀 불안하긴 한데.
라스리안 온리.
아, 저 판정 되게 좋네요. 카르마.
나이스 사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딜교만, 딜교만 할게요. 타 맞았다, 쟤. 게이드.
얘네 라인전이 너무 센 조합이야.
사하라 사피리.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 라인전 진짜 세네요, 쟤네.
원래 미포가 존나 사기지.
사 엘라 사 히리
오, 나이스! 아.
어? 나이스. 신기하네. 근데 루시.
길이 정조준 발사.
아군이
아, 이건 내가 미안하다. 아. 점멸 없나? 와, 이거 씨에스를 치네?
미포?
아군이
이 갑옷은
아니, 아니.
당했습니다.
렉사이가 씨에스 치고 갔어요.
당신의 사명을 실행하지.
근데 어떻게 하면 동씨에스에 제라스가 솔킬을 따일 수가 있지?
그러니까 너무 무난하게 육 렙 찍으면 카사딘 세요, 지금.
이제 암흑의 인장한테 솔킬 따는 거.
아, 형 어땠어요?
나이스.
다이브는 하지 말고 안전하게 시야 먹을게, 그냥.
흔들리지 말아요.
아, 드세요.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죽죠, 안 죽죠. 이게 서포터예요.
나이스.
아, 에? 에?
파스라 파스라 나 해보고 있어.
해볼까요? 오케이. 위에서 집 갑시다. 저희는.
힘 좀 추스리고 올게.
<clears throat>
아, 근데 나오는 게 없긴 하다.
이번 판 웬만하면 비에프 가져와야 되는데.
아, 그래도 템 차이 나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냐 저거? 이제 일오구구 할 때 됐는데.
하, 기술 혁명 이전의 세계는 이건가? 집중하세요.
씨에스 다 드세요?
훨씬 좋아졌어.
저는 육 렙 아니라 혼자 드시는 게 좋아요. 전 육 렙이라.
아, 잘못 쳤네.
아, 아픈 거 봐. 끌었거든요?
적을
아까비.
썰중입니다.
전 뺄 수 있어요? 나이스! 수당 형한테 갔죠?
그런 것 같아.
저 없어요?
하나는 확실히 안 돼. 아, 맞네. 하나밖에 없구나.
제가 그 궁을 안 지우고 있잖아요.
여기까지 쳐야겠다.
혼자 드시고.
너도 존나 잘 큰 거 아니야?
웬만해서 다 이기죠, 이제.
아!
왜요?
충전형 물약 사자마자 팔아야 돼. 신창 없어가지고.
이번에 쟤네 풀 돌아요?
나 풀피가 보니까.
얘는, 얘는 사, 사십 초 남았어요.
이길 것 같아. 괜히 풀이 잘 나.
열심히 싸워. 난 살아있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궁 있긴 한데, 제가 궁 약간 쿨이라 좀 천천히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나 웨이브
그냥 잡시다. 저만 걸었어. 어? 형? 형이 드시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 씨발, 더블 못 맞춰.
평화가 함.
어, 딱딱 돌았다.
이거 내가 그거 했어야 되는데. 내가 풀을 풀로 빨았어야 되는데 너무 가까워서.
집중하세요.
방금
처형, 처형.
왜 써렌각이라는 거지? top 졌나 보네?
아, 이거 제가 시야가 너무 늦게 나온다. 방금 예플 빠지고, 점화도 빠졌어요. 용 봐줄게요. 뭐야? 리신 노궁. 지금 카사딘 삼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거 플 썼다?
제라스 뭐하지? 왜 빼? 공 없는데.
카사뎀 일 렙 공쿨 좀 긴 걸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 마나도 없었잖아요. 궁 다섯 번 썼는데.
난 강한 공허함 속에서 자랐지.
아, 그렇네. 만화 없었네.
것 늙어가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흔들리지 않아.
어, 리신 티, 리신 티, 리신 티. 지금 시가가 괜찮아요, 형?
상관없어.
저 와드 뽑아올게요. 저 하나 먹어가지고.
저 새끼만 안 죽으면.
집 갔다 올게요.
사냥의 이진법, 죽거나.
리신. 아, 얘가 보통선만 파는데 게임 이렇게 되네. 용도 안 챙기고. 아, 뭐해. 네.
여기 미포.
미포 끊어먹기, 미포 끊어먹기. 아, 궁 조금 아끼시지. 아깝다.
나도 뛰면서
여기 텔 탔거든요? 빨리 먹어야 돼요. 진짜 레전드다. 저 혼자 맞았어요. 혼자 맞았어요.
나도 맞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렉사이 심하다.
제압.
아니, 이 새끼 지가 먼저 여기 들어갔으면 이긴 거 아니냐, 이거? 나, 같이 궁만 안 맞았으면?
저, 제가 스킬
맞아, 이거 같이 궁만 안 맞았으면 이겼는데.
발밑에서 꿈 감을 못 잡는군.
잡았는데, 이거.
삶과 죽음의
아, 원딜이.
파이크잖아요. 뭐야, 얘 누구예요? 아, 얘, 아, 아, 놀래라. 시야 작업하고 위로 올라갈게요.
와, 존나 세네. 들어올 거 생각했나? 들어왔으면 이겼어.
이제. 이래. 끌어볼게요. 가비.
아, 이거 스킬 아껴야겠네, 이더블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저 시야 지우고 넘어올게요.
음.
적 트리플 킬.
오.
집중하세요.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여기에 왔다.
진짜 팀이 심하게 하네요. 저 공부 오 초. 네, 패시브 빠지면 할게요. 가더라도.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한.
끌어드릴게요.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형, 왜 계속 궁을. <laughs> 어, bottom에서 이만큼 하면은 이겨야 되지 않아요?
맞지. 원래는 이기는 게 정상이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밀고 집 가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 돈 얼마 있어요?
그만하면 날아가.
무인수 나올지도 잠깐? 나온다.
아니, 제가 거의 사, 사인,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
근데 이래도 별로 잘 큰 건 아니야. 처음에 킬 다 먹었고 한타 두 번 지면서 다 날아갔어. Leveling 나랑 차이가 안 나. 카사딘 어떻게 하면 될까? 영 오십팔 초. 나 이거 bottom만 받아야겠다.
미신 봇? 어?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이래 볼게요. 홀짝 켰어요? 근데 리신도 여기 뒤에 있거든요, 여기? 저 궁 있어요, 형. 좀만 더 때려줘요.
사실
나이스.
에?
평화가 함께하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살이 너무 많아.
집중하시. 윗공기는 좀 어때?
템을 뭘 가야 될까?
뭘 먹어야죠, 이건 어쩔 수 없이. 아, 그거 가요, 형.
뭐.
그, 그, 그 뭐냐. 유령 무기가 좀 낫겠어. 얘가 에이피가 하나뿐이라 따지고 보면. 유령 무기가 훨씬 나을 거예요.
여기선 늘 나와 같은 사람들이 가득해.
이제 잡읍시다.
나 공원, 나 공원.
흔들리지
커팅 볼게요.
아, 씨발.
네, 끊어먹기 가능? 끌었는데?
나 아예
적은 전설 중입니다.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 진짜 심하다.
여기 좀 아프겠는데?
저 궁 있음.
흔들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뺄게요, 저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아다리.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잡아야 돼요.
와드가 있었나?
잡아야 돼요. 쫓아갈게요, 쫓아갈게요.
평화가 함께.
집중하세요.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요. 바론? 바론?
사, 엘라, 사, 티리비, 아.
바론. 이거 얘, 얘 집 가야 됨. 바로 집시다. 제가 먹을게요. 먹었죠?
나
이거까지. 됐죠, 됐죠. 집 갑시다, 집 갑시다. 캐리하고 있어요. 리신 위에, 리신 위에.
아, 됐다. 봐라.
아, 할 수 있어.
나도
괜찮아요.
아, 근데 쟤도 그림자 범위 없어졌어. 그 레저 쳐먹고 있네, 미친년.
나와 같은 사람들이
이거, 이거 어떻게 할래요? 이거 어떻게 할래요?
나 근데 아무것도 못해. 나 그냥 알 쓰면 죽어. 아, 아직 살려주다, 아니야.
아, 저 위에 잡으러 갈게요. 위에 잡으러 갈게요. 위에 잡으러 갈게요.
아직 공은 없어.
평화가 함께.
얘네 둘 혼자잖아.
내 공기는 좀 어때?
아, 나 텔포 했어야 된다. 아. 카사딘 뒤에 오거든요? 뒤에 와요. 어, 뒤에 카사딘.
너 카사딘 중에 첫 번째 타자가 나야.
그래요?
학살 중 저 트리플 킬 마무리.
아, 근데 여기서 이거 제가 맞춘 건 내가 뛰어가지고 너무 아쉬운데.
집중하세요.
아, 씨. 아, 저 새끼 알 한 번 하면은 피가.